강원도에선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주춤하지만 대구와 경북 지역은 여전히 심각합니다. 비교적 증상이 가벼운 환자를 위한 생활치료센터가 속속 들어서고 있는데 무엇보다 의료 인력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다고 합니다. 강원도 의료진들은 자발적으로 코로나십구의 최전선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성준 기자입니다.
양손 가득 짐 보따리를 챙긴 의료진들의 표정이 사뭇 진지합니다. 동료들도 준비한 선물을 전달하며 격려의 인사를 건넵니다. 코로나십구 치료를 돕기 위해 충북 제천에 있는 생활치료센터로 향하는 의료 인력입니다. 손이 부족하다는 소식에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 의료진 네 명이 자발적으로 참여했습니다.
이 개월 전에 노동조합으로 내려왔는데요. 조금이나마 같은 의료진으로서 선생님들과 뜻을 같이 하기 위해서 이 생활치료센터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전문의 두 명과 간호사 두 명이 오늘부터 삼 주 동안 코로나십구 경증 환자를 치료합니다. 외부와 접촉을 차단하고 밤낮으로 환자를 보살펴야 해 몸과 마음이 고될 수밖에 없습니다. 파견이 끝나도 코로나십구 검사에서 음성이 나와야 하고 최대 십사 일간 자가격리 이후에 복귀할 수 있습니다.
자발적으로 참여할 의사가 있느냐, 그래서 공지를 했더니 참여하시겠다 해서 이번에 생활치료센터에 저희가 의료진을 파견하게 되었습니다.
강원도에서는 이미 지난 구 일 강원대병원 의료진 열여섯 명이 경북 구미생활치료센터에 파견됐습니다. 감염 위험과 고된 업무 강도라는 이중고 속에서 의료진들은 오늘도 값진 희생을 치르고 있습니다. G One News 박성준입니다.